차는 가는데 속도계가 하나도 안 올라간다고 하네요. 아침 첫 시동 직후 여기로 올 때까지 분명히 안 올라갔대요. 고장 코드 없고 시운전을 해봐요. 잘 올라가네요. 답 없을 때나 코드 많을 땐 빠따로를 봐봐요. 충전 삼십팔 퍼센트, 여기 오고 시운전까지 했는데 겨우 삼십팔 퍼센트. 아침에 추웠는데 추운 날 아침 배터리 성능은 더 쪼그라들기 때문에 제어기들에게 전력 공급이 완벽하지 못해 이상 증상이 생기는 거거든요. 고전압 급속 충전으로 지지면 회복 충전이 돼요. 빠따로 마이너스 띄고요. 옛날 차는 빠따로가 약하면 시동만 안 걸렸는데 요즘은 엔진도 회전되고 핸들도 무겁고 시동은 되나 울컥거리고 불특정 제어기 먹통, 시동 안 꺼지는 현상, 고압펌프 연료 압력 제어 안됨 등이 있어요.